이게 찍히는 소리야? 이겼죠? 한 손으로?
왼쪽에 타임 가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요! 돈 바꾸러 간다!
<laughs> 돈 바꾸러 가는 길입니다. 첫 번째 촬영. 이거 더 멀리서는 못 찍나? 줌?
그건 모르겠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손을 쭉 펼치고 찍는 거였구나. 그래, 좋겠다.
헤헤헤.
<laughs> 저희는 일본 여행을 앞두고 환전을 하러 갑니다. 내리자마자 세금을 납부해야 한다고 해서 일부러 은행에 돈을 바꾸러 갑니다.
응.
이렇게 하면 나를 쫓아와?
응. 저쪽으로 돌려봐. 거봐.
오, 그렇네. 그리고 진짜 오른손으로 다 터치가 되네. 근데 나는 오른손보다 왼손이 더 카메라를 잘 받지롱. 잘할 수 있을까요?
요요.
우리가 과연 이걸 찍으면서 다닐 수 있을까?
그치.
우리 여행만 하기에도 바쁠 것 같은데.
조금만 찍으면 돼. 많이 안 찍고.
맞아. 저희의 목적은 순수하게 저희의 여행 기록입니다. 나중에 우리가 찾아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 해서 시작된 촬영입니다.
그래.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차를 시작했습니다. 아우, 깨끗해진다. 속이 다 시원하네요. 세차할 때 좀 추웠지?
응. 그것보다 물이 차가워.
물이 너무 차가웠어. 너무 추웠어. 메뉴를 잘 시킨 것 같아.
응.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지금 세관 신고를 다 하고 차를 옮기고 있습니다. 저는 못 가고 짝꿍만 간다네요. 어디로 가는지 못 들어간다 그래서 아마 이렇게 해서 먼저 배에다가 실는 것 같아요. 어디에? 따뜻한데? 말랑! 어떻게 된 거야?
세관에는 나만 들어갈 수 있게, 자기는 운전자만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이제 헷갈리는데 내가 검역증 맡은 거를 내 이름으로 했어.
어, 어,
왜냐면 내가 갔으니까. 그래서 물어봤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차주는 짝꿍 이름이라 물론 둘이 입국하긴 하지만 차 안에 이 물건을 넣어놓는 거에 대해서 뭐가 문제가 될까요?
음, 음, 응, 응.
이랬더니 두 분 다 입국하시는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 했거든.
괜찮을 거야. 같이 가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
오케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응.
아, 진짜 바빴다. 우리 오전부터 너무 바빴어. <laughs> 이거를 꼼꼼히 기록하는 분들 진짜 대단한 거야.
아, 우리 표 끊고 세관 가고 이런 거 한 개도 못 찍었어.
찍기는커녕 내 정신 붙잡기도 바빴어.
배우.
짝꿍이 세관 검사를 할 동안 제가 가져갈 곡류들에 대해서 검역 검사를 맡았거든요. 식물 검역 신청서를 작성하러 하역장에 있는 3시에 연다는 그것을 찾아가지고 가느라고, 사실 하고 나면은 그렇게 복잡한 거는 아닌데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다 약간 긴장도 하고 시간도 왠지 촉박한 것 같고
그리고 안내가 잘 안 돼 있어.
안내는 잘 안 돼 있어요. <laughs> 가면 친절하신데 안내는 친절하지가 않아.
어,
안내가 잘 안 돼 있어. 그래도 유튜브에 많은 분들이 올려주셔가지고 정말 할 거 다 했다. 짝꿍이 한 게 세관 검사,
차량 검사,
세관 차량 검사 신청. 제가 한 게 가져갈 곡물이랑 이게 조미료 같은 거에 대한 식물 이름이 좀 어려워.
아무튼 검역.
<laughs> 식물 검역 신청서. 농산물을 가져갈 거에 대한 검사를 맡는 거죠. 그거를 신청해서 서류를 발급받고 차를 싣고 하는데 한 2시간이 갑자기 지나갔어요. 그래서 세차하고 밥 먹고 그것만 하고 이제 다시 저녁거리를 사러 갑니다.
뼈 조금만 올려봐.
라스트 부산! 안 돼!
내 얼굴 때문에 안 돼.
아, 이렇게 하는 거. 어?
줌 되나?
우리 이래서 찍겠어?
좀 숙여봐. 어,
그냥 손으로 이렇게 했어.
됐어, 됐어, 됐어. 가자. 밥 사러.
밥 사러. 카페리. 유후!
1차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안 보여.
다 봤어?
보인다. 쪼꼬미. 감사합니다.
안내실로 가셔서 열쇠 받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열쇠 여기서 받으라고.
예, 예. 차량 가지고 오셨나요?
네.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이쪽으로요? 맞아?
그런 거 같은데? 여기 올라가는 게 이거밖에 없어 보여.
7시에서 8시 반에 유동적으로 얘기를 해준대.
나 배 처음 타잖아.
좋아?
멋있다. 여기.
오!
엄청 뻑뻑해?
응. 아우, 2층 침대입니다.
오, 띠로링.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맞아. 마지막 남은 객실이라 그랬잖아.
응.
그래도 마지막 남은 거 타서 다행이지. 아, 탔다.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탔다. <laughs>
자, 여기 내가 내일 거 안내해 줬는데, 오늘은 이때 사이에 유동적으로 짐을 싣고 내일 35분까지 동승자 포함해서 안내실로 와달래.
응. 오케이. 선적 7시에서 8시 반 유동. 밥 먹고 있자.
응, 응.
응. 저는 원래 기본이 침대칸인 줄 알았는데요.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1등 양실 2는 원래 2층 침대야.
응.
내가 본 싱글 베드 2개는 디럭스였어.
여기가 부산항이에요. 터미널.
저기 조그맣게 글씨 보인다.
응.
확실히 크다.
저 광안대교 맞나 근데?
이야, 난 잘 몰라.
나도 잘 몰라.
부산 잘 몰라. 멋있다. 갑니다.
그래. 우리는 이제 시작됐어. 단디 각오해.
<laughs> 단디 각오해.
우리 객실이 제일 정면이네.
우리 객실 정면이었어?
우리 객실 여기잖아.
어머.
<laughs>
아, 좋은 객실이었네.
오션뷰야 우리. 머리 위에 다리가 왔어.
멋있다.
응. 우리 3층 올라가 볼래? 아니면 들어갈까?
와,
그거 생각났다.
야경 멋있어.
나가사키 야경.
아, 나가사키도 약간 이런 그 언덕지대잖아.
맞아. 언덕지대기 때문에 야경이 예뻤잖아.
맞아. 약간 평면적인 거보다 더 예쁜 동네지. 부산 야경 멋있네. 잘 간다.
우리 배 엄청 커.
엄청 커. 내가 타본 배 중에는 제일 커.
광안대교 저 뒤에 있네.